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울산큰고래 GTA5 여러분들 그렇게 저에게 해달라고 많이들 요청하셨던 그 컨텐츠 사모장 저퍼리가 했음에도 불구하고 꼭 제 거를 보고 싶다고 여러분들 그렇게 간곡히 요청하셨기 때문에 제가 신차 리뷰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가 풀 업그레이드 상태에서 얼마나 빠른지 일단 얘를 하기 전에 여기 모셔두고 비교 대상이 필요하죠. 오늘의 절대 비교 대상 T20 full 업그레이드 속도부터 일단 다시 한번 더 체크하고 이번에 새로 나온 슈퍼카들 속도 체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에서는 뭐 상관없고요. 그냥 최고 속도만 찍는 거니까 바로 그냥 출발할게요. 저거보다 더 나오죠? 아직 더 올라가야 됩니다. 아직 끝이 아니에요. 떨어지네? 한 180까지 올랐지 않나? 아, 이게 끝인 것 같은데? 더 안 되니? 177km per hour에서 더 오르지 않네요. T20은 177입니다. 다음 또 비교 대상 하나 더 있죠? X80. 얘가 한 200은 나오지 않나?
아니, 패치돼가지고 그렇게까지는 많이 안 나와요.
아, 진짜? 패치가 됐다고?
네, 속도가 어느 정도 예전에 한 200km 나오던 게 한 180?
아, 그렇네?
프로토티포라고 나오네요. 프로토티포라 치시면 돼요.
184밖에 안 나와? 그렇네요. 저게 최대인 것 같은데? 네, 더 늘지 않습니다. 184 나오네? 달라졌구나. 그럼 GTB는?
아까 채팅창에서 GTB하고 X80으로 싸움이 분분했는데, 의견이 분분했는데 한번 보죠. GTB는 몇 나올지. X80은 184 나왔거든요. 넘겠는데? 어? 야, 어쩌냐. X80이 빨랐다는 그 대다수의 사람도 어쩌나 이거. 아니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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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줄어들어, 왜 줄어들어. 어? 야, 이거 신차 리뷰할 게 아니라 이거 족보를 다시 써야겠는데? 슈퍼카들? 다시 서열 정리 다시 해야겠다 이거.
근데 이게 약간 하향 평준화 됐어요. 하향 평준화. 그러니까 슈퍼카들이 이제 거의 다 비슷해요. 속도가. 속도가 다 그렇게 나와버려가지고
와, 뭐 거의 차이 없네.
슈퍼카가 요즘은 다 빠르다 느리다 막 그렇게 보기에는 아마 볼틱 얘들도 비슷할걸요?
아, 그러면 811은
약간 핸들링 그런 느낌만 다르고 거의
이거 원래 신차 리뷰였는데 서열 정리하고 있죠?
<laughs>
이거 너프 당했나 얘도? 올라갑니다. 아니야, 왜 떨어지지? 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에? 아? 얘도 184 고정이네? 야, 이거 속도가 다 같아져 버렸어. 야, 이거, 야, 이거 신차 리뷰할 게 아니다 이거. 어? 왜 이렇게 됐어? 아니, 이거 엄청난 사실을 알아버렸네?
비슷비슷해요, 그건.
야, 최고 속도가, 아, 물론 실제 운전에서는 그 핸들링이나 접지력 같은 게 되게 중요하죠. 근데 그걸 떠나서 저희가 항상 이 슈퍼카 최강전을 할 때는 기준을 최고 속도로 뒀습니다. 그렇게 서열 정리를 했고요. 근데 이게 최고 속도가 통일돼 버리는. 근데 T20은 184가 아니라 177이네요. <laughs> 내가 봤을 때 그런 것 같아. 졸라 빠른 애들은 184고 그냥 어중간한 애들은 전부 177로 때려박은 거 아닐까?
<laughs>
그러면 우리 엔터티 해볼게요. 우리 엔터티. 약간 그럴 필이죠. 지금 속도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이거 만약에 엔터티도 177 나오면은 이거 제가 말씀드린 게 과학입니다. 사이언스죠. 어? 왠지 그럴 것 같은 필이 맞네. 맞네. 그냥 그 언저리에서 노는 거야 이제. 어중간한 애들은 전부 177에서 178로 그냥 평균 시켜버려서 그냥 똑같이 대등하게. 빠른 애들은 184고. 와, 이거 T20이랑 엔터티랑 비빕니다 이제. 태물 아니에요? 와, 대박인데? 아, 이걸 이제 알았다니.
저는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거라 생각했는데.
아, 몰랐어. 나 전혀 몰랐어. 패치를 이렇게 했구나. 아, 나 이제 T20 말고 엔터티 써야겠다. 그러면 또 에더가 변수가 있어. 여러분, 이게 이제 다른 게 아니라 최고 속도가 궁금한 게 아니야. 락스타가 생각하는 어중이, 그 다음 조금 좋은 애는 뭘까? 지금 이 분류가 중요한 거야. 에더는 과연 어중이 떠줄까? 아니면 조금 빠른 애일까? 내가 봤을 때 조금 빠른 애 나올 거야. 애도 184 나올 것 같아.
<laughs>
그렇다면 이거 에더, 이거 알벨도 한박 웃음? 설마. 와, 얘도 조금 빠른 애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와, 이제 183이나 4에서 멈추겠지, 속도가. 정답. 빙고. 얘는 조금 빠른 애입니다, 여러분. 아, 잠깐만.
이게 정확하게 스피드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F9번을 누르시고
예.
차량에 그 초록색 있죠? 초록색 크로스바.
아, 예.
그거를 차량을 향해서 오른쪽 클릭하세요.
아, 예, 예. 아, 예, 예, 예.
그리고 화살표 위에 키를 한 3번 누르세요.
예, 했습니다, 했습니다. 메뉴 커스텀 나왔습니다.
예, 거기서 위에 보시면은, 아니 위로 조금 올리시면은 한 칸 올리시면은 max speed 있어요.
예. 아.
헐. 지금 여기 찍혀있는 숫자가 max야?
네, 그냥
이런 미친, 그럼 지금까지 뭐야?
평지에서 나올 수 있는 속도.
아, 이걸 이제 알려주시면 어떡해요, 조폴님.
저도 방금 알았어요, 이거.
아, 그래? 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네.
아, 나이스. 야, 너 대단한 발견했다.
<laughs>
어, 나이스. 야, 그렇다면,
그리고 이거를 수정할 수 있어요, 이거 속도.
야, 그렇다면 잠깐만. 야, 재밌는데 이거? 다 보자. 궁금하다. <laughs> 야, 이거 원래 신차 리뷰인데,
이거 max speed 있잖아요. 이거를 늘리면은 속도 제한이 없겠죠, 이제.
일단 한번 보자. 내가 궁금해. 락스타가 생각하는 얘는 빠른 애고 얘는 그냥 뭐 쓸만하다 싶은 애가 뭘지. 일단 T20 이거 어떻게 하더라? 아, 클릭? 아, 오른쪽 클릭. 오케이. 네, 179네요. 자, 다음에 그럼 엔터티는? 여러분, 엔터티가 더 빨라요! 야, 얘 빠른 애야! 191, 811 191. 뭐야? ETR1 175밖에 안 돼. 얘 완전 쓰레기네? 어? 접지력도 안 좋은데? ETR1 원래 최강이었는데. X80 프로토 191, 811이랑 같아. 네로 커스텀 190. 얘도 X80급이야. 그럼 로켓 볼틱. 로켓 볼틱 궁금하다. 129. 아, 얘는 그냥 달렸을 때 129. 부스터 안 쓰고, 그죠? 에더는 에더 186.
이탈리아 GTB custom 189. 젠토르노보다 엔터티가 더 빠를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젠토르노보다 엔터티가 더 빨라졌어. 젠토르노가 179인데 엔터티가 183이야. 근데 거기다 T20도 179야. 엔터티! 여러분들! 아, 이제 오중이 떠준 게 아니야 이제. 어? 야, 엔터티 퇴물 아니야. 야, T20이 퇴물이네 이제. 어? T20이면 젠토르노 와, 못 쓰겠네. 자, 치타. 치타가 180이야. 어? 페네트레이터? 얘는 뭐야? 얘는 그 새로 나온 것 같죠? 예. 자, 막간 이용해서 정리 좀 해드릴게요. 811이랑 X80이 제일 빠르고, 그 다음이 네로, 그 다음에 GTB 순. 근데 이제 속도가 다 그냥 거기서 거기가 되어버렸다. 오시리스요? 여러분 오시리스 되게 좋아하시네. 자, 여러분 좋아하는 그 오시리스 179. T20이랑 젠토르노랑 동급입니다. 오시리스보다 엔터티가 더 빠릅니다. <laughs> RE7B 181. 뭐 별로 안 좋네 얘도. 내가 보니까 T20이랑 젠토르노하고 오시리스의 특징이 뭐냐면 장점이 접지력이 좋아. 벽타기가 잘 돼. 대신에 접지력이 좋은 애들은 속도를 낮췄네. 아니면 속도가 낮아서 벽타기가 잘 되는 건가? 아, 그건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조금 좀 저평가됐던 엔터티가 속도가 올라갔고요. 근데 엔터티는 벽타기가 잘 안 되죠. 그리고 제일 빠르다 생각했던 X80이랑 GTB 그리고 811 얘들이 속도가 다 똑같아졌습니다. 뭐 GTB가 189긴 하지만 막 이 정도 차이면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잖아요. 그죠? 네로도 비슷해졌고 191, 190으로. 나머지 것들은 뭐, 네, 크게 뭐 중요하지 않죠. 왜냐면 잘 안 타니까. 아니야, 이거 전부 튜닝을 기준으로 하는 속도예요. 전부. 자, 이거 정말 흥미롭습니다, 여러분들. 원래는 <laughs> 신차 리뷰를 했어야 됐는데 일단은 이번 영상은 신차 리뷰 전에 GTA5 슈퍼카들의 이 서열 그리고 바뀐 속도들 그리고 하향 평준화 됐다는 거 아주 대단한 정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요. 아, 이 정보를 또 알게 된 거는 다 저펄님 덕분이죠. 네, 우리 저펄 센세 유튜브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네. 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비로소 신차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